현재 세대와 미래 세대 모두를 위한 인류 공동의 목표, SDGs. 부산의 오늘과 내일을 위해 꼭 해야 하는 일, 어떤 것인지 함께 알아볼까요? 1987년 세계환경개발위원회가 발표한 지속 가능한 발전. 경제개발과 환경보전 의제의 균형을 위한 고민들이 시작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빠른 산업화를 겪으면서 크고 작은 문제들이 생겨났는데요. 90년대 지방의제 21 수립을 시작으로 국가와 지역의 지속 가능성을 고민하고 소통과 협력으로 해결하려는 노력들이 나타납니다. 그 움직임이 이어져 2018년부터 한국형 지속 가능 발전 목표인 국가 지속 가능 발전 목표를 수립하고 달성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부산 시민 모두가 함께 고민하고 만들고 실천해야 할 부산형 지속 가능 발전 목표는 무엇일까요? 부산형 지속 가능 발전 목표는 시민들의 의견을 담아내는 여러 차례의 포럼과 토론회를 거쳐 2021년 수립되었습니다. 왜 우리는 현재와 미래를 함께 고민해 나가는 지속 가능한 발전 목표를 이행해야 하는 걸까요?
제가 살아갈 부산을 위해 직접 행동했다는 것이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정말 부산 시민이 필요로 하고 부산 시민에게 필요한 사업이나 정책들이 앞으로 꾸준히 개발되고 정책이 진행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계층 간 갈등, 세대 간 갈등, 그리고 오늘날 미세먼지 이슈와 같은 각종 환경 문제에 대해서도 적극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그러한 목표 그리고 지표를 만드는 데 주력했습니다.
사람과 사람이, 지방정부와 기업이, 나아가 시민사회가 다 함께 소통하는 거버넌스의 실천으로 사회 구성원 모두가 풍요롭고 즐겁고 쾌적한 지속가능한 부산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내 주변에서 조그만 쓰레기 분리수거부터 시작해서 불 하나 끄는 것과 같은 이런 작은 실천들이 모이면 커다란 큰 물결이 되고 이러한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우리 시민 여러분들의 행동 지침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부산 시민 모두가 함께 만든 부산형 지속 가능 발전 목표는 17개 분야 목표로 수립되었습니다.
부산의 오늘을 완성하고 내일을 함께 만들어가기 위한 지속 가능 발전 목표. 우리의 실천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